여러분, 인공지능의 미래가 수조 달러 규모의 아주 복잡한 거래망 위에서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 저희가 파헤쳐 볼 건 바로 이겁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움직이는 거대한 돈, 에이아이 인프라의 세계 말이죠.
일조 달러. 와, 정말 믿기 힘든 숫자죠? 근데 이게 딱 한 회사, 바로 openAI가 올해 얽힌 거래 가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말이죠. 우리가 오늘 파헤칠 어마어마한 돈의 흐름의 시작일 뿐입니다.
자, 그럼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생기겠죠? 아니, 이 천문학적인 돈은 대체 어디서 나와서 어디로 흘러가는 걸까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이 복잡한 돈의 흐름을 한번 따라가 보시죠.
이 돈의 흐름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먼저 새로운 골드러시가 어디서 시작됐는지를 봐야 해요. 그게 바로 에이아이 인프라라고 불리는 거대한 신산업의 탄생입니다.
자, 그럼 에이아이 인프라가 정확히 뭘까요? 아주 쉽게 말해서요. 에이아이를 만들고 또 굴리는 데 필요한 모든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에이아이의 뇌 역할을 하는 강력한 컴퓨터 칩 있잖아요. 그리고 그 칩들을 수만 개씩 꽂아두는 물리적인 건물, 바로 데이터 센터. 또 그 데이터 센터의 힘을 빌려 쓰는 클라우드 서비스까지 전부 다 포함되는 거죠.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에이아이 하나 만드는데 상상 이상으로 돈도 많이 들고 자원도 엄청나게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 판에는 여러 주인공들이 있습니다. 뭐 openAI 같은 에이아이 개발사도 있고요. 엔비디아 같은 칩 만드는 회사들, 그리고 예전에는 데이터베이스 강자였는데 이제는 에이아이 인프라의 핵심이 되려는 오라클 같은 클라우드 기업들도 있죠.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 사업 스케일이 너무 커서 절대 혼자서는 못해요. 그래서 이 회사들이 서로 손을 잡고 심지어 서로에게 투자하면서 아주 복잡한 관계망을 만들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자, 그럼 이 거미줄을 한번 하나씩 풀어볼까요? 가장 눈에 띄는 플레이어부터 시작하죠. 바로 openAI. 이 회사가 돈을 얼마나 쓰고 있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와, 이 차트 한번 보세요. openAI가 쓰는 돈의 스케일이 진짜 어마어마하다는 게 바로 보이죠. 오라클하고 계약한 것만 삼천억 달러고요. 스타게이트라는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는 무려 오천억 달러에 달합니다. 웬만한 나라 하나 예산이랑 맞먹는 규모의 프로젝트들이에요, 이게. 아니, 그럼 이 어마어마한 돈은 대체 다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openAI의 돈줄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정말 재미있는 점이 보입니다. 뭐 마이크로소프트는 워낙 오랜 파트너니까 그렇다 쳐요. 근데 최근에 엔비디아한테서 천억 달러를 투자받았단 말이죠. 여기서 진짜 주목할 점은 뭐냐면요. 엔비디아나 에이엠디 같은 회사들은 openAI의 칩을 파는 공급사잖아요. 근데 동시에 openAI에 돈을 대주는 투자자 역할도 한다는 겁니다. 물건 파는 회사가 자기 물건 사주는 고객한테 투자를 한다. 되게 독특한 구조죠.
자, 그럼 이제 이 거미줄의 또 다른 중심, 바로 엔비디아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AI 칩 하면 빼놓을 수 없는 필수 공급 업체죠.
근데 엔비디아는 그냥 칩만 파는 회사가 절대 아닙니다. 이들은요, 자기 고객이랑 파트너들한테 투자를 하고 또 반대로 투자를 받으면서 AI 생태계 한가운데서 자기들만의 거대한 거미줄을 짜고 있는 거예요.
이 관계도 한번 보세요. 진짜 복잡해요. 일단 엔비디아는 자기 최대 고객인 openAI에 엄청난 돈을 투자합니다. 동시에 데이터 센터 파트너인 코어위브라는 회사의 주주이기도 해요. 심지어 그 회사한테 돈을 주고 팔다 남은 클라우드 공간을 다시 사주기까지 합니다. 또 오라클의 칩을 팔면 오라클은 그 칩으로 openAI가 사용할 데이터 센터를 만들고요. 이게 뭐죠? 말 그대로 돈이 빙글빙글 돌고 도는 구조인 겁니다.
자, 그럼 이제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 이 개별적인 거래들이 어떻게 다 연결되는지 이 복잡하게 순환하는 시스템의 전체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금융구조에 대해서 일부 분석가들은 좀 불안하게 보고 있거든요. 한 분석가가 이런 말을 했어요. 이건 일종의 순환적인 자금 흐름인데 좀 불안해 보인다. 이 말이 대체 무슨 뜻일까요?
이 돈이 어떻게 도는지 구체적인 예시로 한번 따라가 볼게요. 자, 일 단계. 오라클이 엔비디아한테서 칩을 사요. 이 단계. 오라클은 그 칩으로 데이터 센터를 짓습니다. 삼 단계. openAI는 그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해서 오라클에 어마어마한 돈을 내죠. 그리고 마지막 사 단계. 엔비디아는 openAI에 다시 투자를 합니다. 어때요? 돈이 한 바퀴 싹 도는 게 눈에 보이시죠?
바로 이 지점에서 핵심적인 논쟁이 시작되는 겁니다. 과연 이게 정말 혁신적인 자금 조달 방식일까요? 아니면 그냥 위험한 카드 돌려막기에 불과한 걸까요?
이 문제를 두고 두 가지 시각이 정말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먼저 이거 거품이다라고 주장하는 쪽 얘기를 들어보면요. 닷컴 버블 때 유행했던 위험한 벤더 파이낸싱이랑 너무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게 openAI 하나에 달려 있으니까 여기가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거 아니냐 하는 우려도 있고요. 또 이런 식으로 서로 얽힌 거래 때문에 기업 가치가 너무 부풀려졌다고 보는 거죠. 반면에 아니다, 이건 미래를 위한 기반 공사다라고 주장하는 쪽도 있습니다. 이분들 말은 이 정도의 거대한 기술 변화 앞에서는 이런 대규모 파트너십은 필수라는 거예요. 그리고 투자가 그냥 막 들어오는 게 아니라 진짜 AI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있기 때문에 이뤄지는 거라고 하고요. 원래 새로운 시장이 열릴 때 기반 인프라는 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다라고 주장하는 거죠.
이런 우려에 대해서 업계의 한 리더는 아주 딱 잘라 말합니다. 이건 순환적인 게 전혀 아닙니다. 지금 근본적인 인프라 구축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라고요.
그러니까 이쪽 입장은 거대한 기술 혁명 앞에서는 이런 식의 대규모 파트너십이 오히려 당연하다, 이런 주장인 거죠.
자, 그러면 이 어마어마한 돈잔치가 곧 끝날까요? 천만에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보이는 팔천억 달러라는 숫자, 이게 뭐냐면요. 이천삼십 년까지 AI 수요를 맞추기 위해서 매년 추가로 더 필요한 투자액이라고 합니다. 매년이요? 그러니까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쩐의 전쟁은 이제 막 시작됐다는 뜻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 질문 하나를 던져보겠습니다. 지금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는 이 복잡하게 얽힌 돈의 거미줄. 이게 과연 우리 미래를 떠받칠 단단한 토대가 될까요? 아니면 역사상 가장 비싼 도박으로 기록될까요? 그 판단은 결국 여러분의 몫으로 남겨두겠습니다.